네, 오늘 마지막 엔딩을 맡게 된 <laughs> 정민희 그룹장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발표 스크립트를 가지고 생성형 AI한테 이미지를 한 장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보시는 이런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줬는데요. 영수증 이미지들이 많이 들고 있는 AI 로봇이 무언가 업무를 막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이 텍스트를 보면서 나랑은 상관없는 얘긴데, 나는 재무 관심 없는데, 경비 처리 관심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여기 자동화 프로세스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동화 프로세스대로 흘러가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분명히 예외사항이 발생합니다. 이 예외사항이 발생했을 경우에 저희는 GenAI한테 물어볼 거예요. 이런 예외사항이 발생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물어볼 거고요. 그리고 GenAI는 저희에게 추천 의견을 줄 겁니다. 그 추천 의견에 대해서 사용자가 마지막에 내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의견을 남기게 돼요. 그 의견을 남기는 부분이 에이전트입니다. 이 부분은 앞서 세션에서 박재혁 그룹장님께서 이야기하셨던 adaptive agent와 거의 유사한 개념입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인사를 깜빡했네요. 안녕하세요. Hyper Automation 사업팀에서 고객지원 그룹을 맡고 있는 정민희 그룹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500명에서 600명 되는 청중 앞에 이렇게 설 기회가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이번 기회에 저희 부서 홍보를 잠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7월에 신설됐습니다. 저희 부서 이름이 고객 지원 그룹인 것만큼 저희는 고객의 성공 시나리오를 함께 만들어 나가자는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동화 프로세스를 만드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실 경우에 POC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컨설팅을 요청하시기도 하고 함께 use case를 발굴하자라고 얘기를 하시기도 하죠. 그럴 때 저희 그룹을 찾아주시면 되고, 저희는 이렇게 use case를 발굴을 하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asset을 만듭니다. asset을 만들어서 파트너사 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런 파트너사 분들은 그걸 가지고 또 고객분들께 더 좋은 서비스를 마련해 드릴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에 대해 키포인트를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저는 IDP를 이용한 document AI, 앞서 들으셨던 IDP는 Intelligent Document Processing입니다. 이미지 내에서 텍스트들을 읽어오는 그런 기능이죠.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GenAI가 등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추천된 상황에 대해서 에이전트가 어떻게 개입하는지를 재무경비 시나리오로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재무경비 시나리오로 선택한 이유는 여기 계시는 분들 대부분 회사원이시잖아요. 법인카드를 사용하시고 아마 결제자에게 상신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결제자가 승인을 하고 재무그룹이 합의를 할 겁니다. 그 간단한 시나리오를 에서도 자동화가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main stream이에요. 법인카드를 사용한 사람이 카드 상신을 하고 그 다음에 그룹장이 1차 결제를 하고 재무 담당자가 합의를 하게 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시나리오와 같다라고 이제만 생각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가볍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쉬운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쉬운 사례에서 약간만 더 복잡해져 볼게요. 법인카드를 상신하면서 영수증을 첨부합니다. 영수증을 첨부하게 되면은 재무그룹 담당자들은 몇 가지 일을 더 해야 돼요. 법인카드 상신한 금액이랑 영수증의 금액이 일치하는지를 확인을 먼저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계정에 맞는가. 계정이라고 하면 교통비 계정도 있고 소모품비 계정도 있고 요식성 계정, 먹는 걸 결제하는 계정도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계정에 맞게 올렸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혹시 영수증 내용 중에 상세 내용에 이상이 없는가, 잘못된 거 뭐 산 거 아닌가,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안 좋은 사례 하나 들어볼게요. 반려를 당한 사례입니다. 부서원이 소모품 계정을 썼네요. 건전지에 2건을 샀다라고 올렸어요. 부서장은 건전지에 2건 살 수 있지 라고 생각하고 승인을 했습니다. 자, 영수증을 열어볼게요. 건전지 있어요. 두 번째로 볼펜을 샀네요. 세 번째, 커피 한 박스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럴 경우에 재무 담당자는 반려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소모품을 살 수 있는 계정이랑 커피는 요식성 계정이라고 해서 먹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리해서 결제를 올려주세요라고 반려를 하게 됩니다. 재무 캐릭터가 이미 화가 나 있죠. 근데 이렇게 영수증을 꼭 확인해야 되는 일이 SDS만 세봤더니 한 달에 1,450건입니다. 1,450건을 1분으로 계산을 하면은 24시간이에요. 예를 좀 들어볼게요. 왜 영수증을 확인을 해야 되는가? 롯데캐슬 프라자, 여기 저희 삼성 SDS 본사 바로 옆에 보면은 멋있는 금색 건물이 있어요. 롯데캐슬인데 거기에서 점심을, 제가 거기 2층에는 중식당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거기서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먹고 나면은 뭐라고 나오냐면은 type of business가 종합 의류로 나와요. 옷을 산 것처럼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 재무 담당자는 요식성 경비를 올렸는데 왜 옷을 샀어? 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영수증을 첨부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요새는 저희는 도란도란 경비라고 해가지고 회식이나 부서 워크샵을 위한 부서 경비가 따로 있어요. 저희 부서에서도 얼마 전에 도란도란 행사를 매우 크게 했는데 온라인 쇼핑몰에서 그런 행사 상품들을 구매를 해요. 그런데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모든 걸 다 팔죠. 금반지도 팔아요, 심지어. 내역 확인해 봐야 되겠죠. 혹시 금반지를 산 건 아닌가. 오프라인 행사장도 마찬가지예요. 홈플러스 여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소모품비를 샀다라고 했는데 계정에 맞지 않는 제품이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차량용품 같은 거 있는지. 혹시나 상품권을 샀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봐야 되기 때문에 영수증을 확인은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영수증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건 이제 다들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저희가 시스템으로 구현을 했을까요? 지금부터 사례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사례를 말씀드리기 전에 포인트들을 먼저 찝어드릴 거예요. 영수증 이미지를 첨부하고 재무 담당자가 확인하기 전까지 네 가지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네 가지 프로세스는 먼저 IDP나 OCR 솔루션을 이용해서 영수증을 분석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저희 Brity Automation에서는 이 IDP를 매우 쉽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허용 가능한 물건이 있고 금지해야 될 물건이 있어요. 그것들을 뭐 저희 시스템 용어로는 white list, black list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데이터들을 관리할 수 있는 DB를 저희가 제공을 해요. 외부 서버가 아니에요. 저희 솔루션 자체에서 제공하는 orchestrator 내에서 존재하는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외사항은 발생해요. 그럴 경우에 우린 GenAI한테 물어볼 거예요. 어떻게 물어보느냐? 우리 솔루션에 있는 Brity Automation에 있는 AI Flow 기능을 활용할 겁니다. 그것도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는 AI의 추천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어요. 사람이 결국 승인을 해야 돼요. 어디서? Automation Agent에서 그 내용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좀 화면으로 좀 보시죠. 예, 일부러 애니메이션을 좀 넣었어요. 지금부터는 좀 분위기가 다르니까요. 자, 법인카드 사용 알림이 왔습니다. 부서원한테 너 3월 25일에 팝스토어 잠실 향군 타워점에서 9,000원 썼어. 카드 경비 상신해 라고 올라옵니다. 예, 지금 보시는 화면은 카드 경비를 신청하는 화면이에요. 아마 똑같지는 않지만 여기 계시는 분들 대부분이 법인카드를 쓰면은 상신을 하시게 될 텐데 그 화면이에요. 한번 내용을 볼게요. Type of business는 편의점에 산 거 맞아요. 두 번째로는 ERP에서 데이터를 가져오죠. 조직 활성화비라고 해서 부서에서 쓸 수 있는 비용인데 버짓보다 뭐 쓰려고 하는 금액이 더 적습니다. 가능해요. 세 번째로는 편의점 영수증을 첨부를 잘 했네요. 결제 라인도 잘 들어가 있어요. 정민기 그룹장 저한테 올려줬고요. 그다음에 합의 단계에는 재무그룹 담당자들이 적혀 있어요. 그 메시지로는 부서원 대상으로 간식을 구매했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부서장 화면으로 넘어가겠죠. 제가 받은 메일이에요. 제가 사실 그룹장이 되고 나니까 결제 봇이 된 것 같아요. 결제가 엄청나게 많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결제할 때 가장 쉬운 결제가 부서원들 간식 샀으니까 결제해 주세요예요. 봤더니 편의점에서 9,000원 바로 저 승인합니다. 예, 제가 승인하면서 편의점 구매건은 꼭 영수증을 첨부해야 돼요 라고 제가 친절하게 메시지도 남겨요. 왜냐하면 편의점은 첨부 파일 안 하면 반려되는 사례를 몇 번 봤거든요. 자, 이렇게 제가 잘 승인까지 할게요. 여기서부터가 자동화 시나리오입니다. 잘 안 보이시나 봐요. 뒤로 좀 갈게요. 영수증을 분석할 거예요. 제 물건을 뭘 샀나 좀 볼까요?
초코칩 쿠키 하나, 심플리 블랙 3개, 칸초타드 2개 샀습니다. 초코칩 쿠키는 제가 좋아하는 과자라서 저희 부서원이 산 것 같고요. 심플리 블랙 좀 뭔지 모르겠네요. 까만색 양말인가요? 칸초는 아는데 칸초타드는 뭐죠? 뭐 새로 나온 과자이겠죠. 그런데 이미지에서 텍스트를 읽어내는 이런 기술은 이미 있잖아요. 우리 옛날부터 IDP OCR이라고 얘기를 해왔잖아요. 그런데 저는 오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 걸까요? Brity Automation에서는 이거를 굉장히 쉽게 쓸 수 있어요. 영상 2분 정도 나오거든요. 보시겠습니다.
영수증에서 IDP로 추출한 데이터를 Brity Automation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Brity Automation에서 IDP로 영수증 정보를 추출하는 기본 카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미지 파일은 영수증 파일, 이미지 종류는 영수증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IDP에서 추출한 데이터를 보기 쉬운 형태로 바꿔주는 Custom 라이브러리 카드를 뒤에 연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IDP 추출 데이터와 Custom 라이브러리 카드의 결과를 비교하는 카드를 추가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IDP로 추출한 결과가 더 보기 쉽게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수증 정보를 조금 더 보기 쉽게 웹페이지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Custom 라이브러리 뒤에는 데이터를 파일로 만들어주는 카드, 파일을 실행해주는 카드를 추가합니다. 파일을 생성하고 실행을 하면 간단한 작업만으로 영수증 이미지가 웹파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Brity Automation에서는 IDP로 분석한 정보를 drag and drop만으로 쉽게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몇 번의 drag and drop만으로 IDP 모듈을 Brity Automation 잘 쓸 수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제가 데이터베이스 얘기를 했어요. 사도 되는 물건, 허용 물품, whitelist라고 얘기하죠. 사면 안 되는 물건, 블랙리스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것들을 원래는 데이터베이스를 외부에 있는 걸 사용합니다. MySQL이나 오라클 같은 걸요. 비단 저희 Brity Automation 3점대 버전만 해도 그랬어요. 하지만 작년에 출시한 4점대 버전부터는 자체 내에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foods라고 해서 요식성 경비에는 뭐 모카 골드믹스, 허쉬 초코 샌드 이런 것들 들어와도 돼 라고 whitelist를 관리를 하고 있고요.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수집했을까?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RPA 가지고 기존에 있던 RPA 기능 가지고 기존 영수증 다 긁어서 자동으로 넣어놨습니다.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 솔루션 4점대부터는 자체적인 orchestrator DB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그런데 영수증에 구겨져 있을 수도 있어요. 오타가 있을 수도 있죠. 새로운 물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 아직 Simply Black이 뭔지 아직도 몰라요. Simply Black이 뭔지 모르는데 이런 물건들이 나왔을 때 저희는 AI한테 물어볼 거예요. 근데 물어보는 걸 어떻게 하느냐? 저희 솔루션에서 제공하는 AI Flow 기능을 쓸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Simply Black이 뭐야? 라고 물어볼 거예요. 근데 물어보는데 뭔지도 알려주는데 우리 회사 계정 어디에 맞는지를 좀 알려줘 라고 해서 저희 회사 정책을 프롬프트에 넣어 놓을 거예요. 그리고 LLM한테 물어볼 겁니다. 답변을 받을 거예요. 근데 LLM이 저희 데이터 기반으로 저희한테 맞는 계정을 잘 추천해 줄까요? 이거를 지금 시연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약 1분입니다.
영수증 이미지에서 추출한 데이터를 AI Flow를 통해 분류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실제 경비 처리 업무에서는 재무 담당자가 영수증의 각 품목이 문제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하지만 담당자가 알기 어려운 품목은 부서원에게 직접 문의하거나 또는 검색을 합니다. 이러한 확인 과정을 AI Flow를 사용하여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확인을 해야 할 품목을 AI Flow에 입력합니다. 프롬프트에는 회사의 정책을 기반으로 물품 분류 기준을 작성합니다. LLM 연결 부분에는 LLM 종류와 API 키를 설정합니다. 이제 실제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품목을 분류하고 이렇게 분류한 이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사 정책이 변경되는 경우에는 프롬프트를 수정하여 즉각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Simply Black이에요. <laughs> 예. 맥심에서 만든 TOP Simply Smooth Black입니다. 오늘 동서식품 고객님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잘 PPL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 GenAI가 Simply Black이라고 얘기한 거를 이 커피 음료로 잘 찾아냈을까요? 여기서부터는 재무 담당자한테 넘어가게 됩니다. 에이전트로 넘어갑니다. 아까 계속 보셨던 아까 농협은행 사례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이 에이전트 화면에서는 RAG 질의응답도 가능하고요. 프로세스 실행해줘 라는 말도 가능하고 프로세스 만들어줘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재무 담당자한테 온 할당 업무만 좀 얘기를 할게요. 영수증이 와서 여기 제목에 신규 품목 추가 확인이라고 돼 있어요. 신규 품목을 좀 확인해줘. 영수증 먼저 확인해봐. 스크롤 좀 내려볼게요.
내가 보기에 초코칩 쿠키는 우리가 알고 있는 데이터야. 신규 아니야. 요식성으로 처리하면 돼. 심플리 블랙 신규야. 롯데 칸초타드 신규야. 자, 그런데 난 GenAI인 나는 이렇게 추천해. 심플리 블랙은 Simply Smooth Black. 맞아요. 이거 이름 Simply Smooth Black이거든요. 커피 한 종류로 블랙 커피일 거고 요식성으로 하면 돼. 칸초타드, 칸초랑 칸초와 연결되어 있는 과자야 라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커스타드랑 합쳐진 과자더라고요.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요식성화로 하면 돼 라고 추천을 합니다. 그러면 데이터 반영할까요? 라고 이제 물어봐요. 그리고 특히나 유사 단어도 함께 저장할까요? Simply Black 말고 Simply Smooth Black도 같이 저장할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네, 이렇게 사람이 이 프로세스 안에 들어와요. End to end 프로세스 안에서 사람이 들어오는 내용을 아까 앞에서 human in the loop이라고 얘기했죠. 네, 이 프로세스 안에 사람이 들어와서 승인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내용도 한번 영상으로 좀 볼까요?
재무경비 시스템 자동화에서 신규 영수증 품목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이트리스트에 없는 신규 영수증 품목은 재무경비 담당자에게 메일과 Brity Automation의 에이전트로 알려줍니다. 재무경비 담당자는 에이전트를 통해 본인에게 할당된 신규 품목 추가 확인 업무를 진행합니다. 상세 내용에는 실제 영수증 이미지와 품목별로 화이트리스트에 등록된 정보를 확인하고 신규 품목에 대한 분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규 품목에 대한 분류와 설명은 앞에 AI Flow를 통해서 받은 데이터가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담당자는 추천받은 분류를 그대로 저장하거나 수정하여 저장할 수 있고 신규 품목명과 유사 단어도 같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 반영 버튼을 누르면 신규 영수증 품목은 오케스트레이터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해당 품목이 화이트리스트에 추가되었으니 이후에는 동일한 품목에 대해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처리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처리가 완료되면 경비 처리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신규 품목들이 처리 가능한 요식성으로 분류되었으므로 문제없이 승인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에이전트 화면을 보셨습니다. 재무 담당자한테 결과가 통보됩니다. 당신이 심플리 블랙 승인, 칸초타도 승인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재무 상황은 전체적으로 승인으로 처리할게 라고 통보를 받게 됩니다. 이 통보도 에이전트를 통해서 받게 돼요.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Simply Black, Simply Smooth Black, 칸초타드, 롯데 칸초타드, 자, 모두 다 유사어까지 포함해 가지고 데이터베이스에 넣게 됩니다. 그럼 다른 재무 담당자들은 똑같은 과자가 올라왔을 때 이런 일을 하지 않아도 되겠죠. 화이트 리스트에 있으니까 자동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상신자에게는 결제 통보가 가요. 네가 썼던 법인카드는 이렇게 결제 완료가 됐어 라고 통보가 가게 되고요.
아까는 정민기 고객 지원 그룹장 합의가 있었고 재무 담당자 승인들이 있었는데 재무 담당자가 직접 승인하지 않았죠. 거의 보시했죠. 그러다 보니 자동화 보시 처리를 했다라고 지금 BPM 프로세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 한 번 더 찝을게요. 이 영수증 확인 업무가 1450건 1분으로 계산하면 하루 24시간입니다. 예, 사진 찍으셔도 돼요. 오늘 마지막 메시지예요. 네. 저희 솔루션에서 제공하는 기능 4가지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엔딩 요정된 것 같아요. 지금 다 카메라를 이렇게. <laughs> 네, Document AI. 저희 IDP를 쉽게 불러 쓸 수 있습니다. 솔루션에서 단순하게 drag and drop만으로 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데이터베이스. 솔루션 자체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이걸 통해 가지고 뭐 white list, black list, 뭐 로그나 뭐 이런 많은 것들 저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AI Flow. GenAI에게 물어보는 상황이 필요할 때 저희는 AI Flow 기능을 제공을 해요. 그걸 통해서 뭐 영수증에서는 오타나 새로운 상품 발생했을 때 추천을 받겠지만 다른 다양한 GenAI 연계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이 프로세스에 들어올 수 있어요. 어떻게? 에이전트로. 그런데 사람이 직접 결정을 하기 쉽게 체크박스나 뭐 아까 drop-down list box 이런 걸 보여줬죠. 이런 폼 UI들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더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부분들에 도움을 주는 것도 저희 솔루션에 제공한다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엔딩을 맡았는데 뭐 그러다 보니 엔딩 메시지를 하나 준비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많은 얘기를 들으셔서 좀 복잡하실 수 있어요, 머리가. 그래도 이거 하나만큼, 이 한 줄만큼은 기억하고 가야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몇 년 전에 업무 자동화라고 하면 단순 반복 업무의 대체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가 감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E2E 프로세스 자동화도 가능합니다. Beyond RPA는 Hyper Automation이고 Brity Automation이 함께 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고객 지원 그룹장으로서 고객의 자동화 성공 시나리오를 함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